네, 우선 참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년 칠 개월 전 내가 김용균이다를 외치고 비정규직 없는 세상 만들겠다고 싸웠던 싸움의 그 조끼를 오늘 다시 꺼내 입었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약속했던 수많은 대책과 약속들이 정치적 쇼였음을, 그리고 비정규직 노동자에게 희망을, 아니 절망을 주는 고문이었음을 이 자리에 기자분들께 말씀드리러 다시 섰습니다. 얼마나 많은 노동자들이 발전소 현장에서 아파하고 죽어가는지, 그리고 그게 왜 이렇게 참담한 현실로 다가오는지 문재인 정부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김용균의 노동자들은 여전히 하청업체 소속의 비정규직 노동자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약속했던 한전의 자회사 정규직화, 힘들게 노사정협의체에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자유총연맹과 한전의 수수방관 속에서 여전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고통받고 있습니다. 많은 공분을 샀던 노무비 착공 문제, 운전 분야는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가 약속했던 안전을 강화하겠다는 전담부서나 인력조차도 하청업체에는 단 한 푼도 지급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현장에는 안전의 사각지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전소가 폐쇄되면 거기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그리고 소외계층이 없도록 만들다가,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노동자와 한 번의 대화도 없었습니다. 현장의 노동자가 발전소 폐쇄에 따라서 본인의 일자리를 잃음에도 불구하고 노동자와 대화하지 않습니다. 차별을 넘어 기만입니다. 우리는 에너지 쓰레기도 아니고 버려지다 쓰다 버리는 소모품도 아닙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전기를 생산, 생산하고 국민에게 안정적으로 공급하는 전력 노동자입니다. 우리는 다시 고 김용균 삼 주기 백 일 투쟁을 시작합니다. 아직도 현재 진행으로 남아있는 발전소의 위험의 회자를 조속히 끊어내고 여전히 석탄가루가 날리는 현장에서 국민에게 안정적으로 전기를 공급하는 노동자들의 아픔과 제대로 된 정규직화, 발전소 폐쇄 문제를 같이 고민하는 대화를 제안합니다. 우리의 투쟁이 이제 시작입니다.